베일에 쌓여있던 폐건물의 비밀을 벗긴 건 공포체험 방송을 운영하는 오동훈 씨였습니다.
어, 제가 처음 갔을 때는 한 새벽 세 시쯤에 갔는데 일단 많이 무서웠어요. 사람이 없, 없는 지역이니까 이 주변에도 민가가 없어 놓으니까 어, 많이 무서웠죠. 처음에는요. 예, 또 혼자 가는 거고 하니까.
보름 전
보시죠. 이 장소죠. 예, 똑같은 장소죠. 내가 여길 두 번째로 왔습니다. 예, 기차가 지나가네요.
이른 새벽 폐건물을 찾았다는데요. 오랫동안 방치돼서 부서져 내린 건물.
와, 여기 있는 건물이 거의 다 벗겨졌네. 보세요.
그런데 그곳에 누군가가 있습니다. 사람인 걸까요? 폐건물이 위치한 곳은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화훼단지 쪽입니다. 해가 지면 인적이 끊기는 외진 곳인데요. 전기도 끊어져 불빛 하나 들지 않는 외딴 건물에서 목격된 남자. 그는 누구며 왜 그곳에 있는 건지. 문제 폐식당을 지켜보던 그때 건물 안에서 나오는 한 남자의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해 바람을 쐬러 나온 양 연신 주변을 살피며 걷더니 이내 폐건물로 돌아가는 남자. 설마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인 걸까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서둘러 남자의 뒤를 따라가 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남자가 사라졌습니다.
어디로 가셨지?
분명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
천정도 다 빵꾸 났어.
왜 흔적조차 보이질 않는 건지 그야말로 귀신이고 칼로로.
제가 알기로 지금 한 십 년 넘게 싶은데.
아, 이렇게 폐가가 된 지가?
예? 예, 예.
폐가가 된 지가? 여기 사람이 살아요?
이 집에요.
네.
이 집에 무슨 사람이 살아?
사람은 안 살아요.
아, 사람 안 살고?
예. 아니, 들어가 못 들어가게 다 막았을 낀데.
아.
저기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온 지 꽤 오래됐어요.
아.
지금 일한 지 다 삼 년 넘었으니까.
인근 주민들에겐 목격된 적이 없을 만큼 철저히 유령처럼 살아온 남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계세요?
무슨 사연이 있는 건지 조심스럽게 다가가 봤는데요.
한눈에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만큼 고령인 할아버지.
아,
아니, 불 꺼요, 이거. 뭐, 뭐 때문에 온 거예요, 뭐 때문에.
네네.
아, 비지 말아요, 이거. 아, 지금 장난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경찰이 뭐예요, 그러면?
아 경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경찰. 예. 불편한 데서 생활을 하시니까. 제 방, 예.
불편하지 않지. 어떻게 알아요?
아, 예.
나도 얘기해봤어요.
아, 그때 불편하신 것 같아가지고, 예.
네? 무슨 소리야? 이거 안 되나?
아,
가요, 가요.
처음에는 엠비엔이라는 방송국에
소리 얼마나 먹은 거야? 아야, 필요 없어, 이거.
예.
네?
이 사람들이 사람 장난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예? 사람 장난하는 거예요, 이게요.
왜 폐건물에 숨어 세상에 없는 사람인 양 살고 있는 걸까요?
안 무서우세요?
사람이 무섭지요. 아, 사람 만나기 싫어요.
예.
뒤끝이 안 좋아.
아, 예.
어, 뒤끝이 안 좋아. 그러니까 안 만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더 이상 할아버지의 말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고, 내가
하지만 한밤에 영하 십 도를 오가는 추위, 난방조차 되지 않는 폐건물에 할아버지를 두고 그냥 돌아설 수는 없었습니다. 다시 할아버지를 만나러 갔는데요. 그런데 막혀 있어야 할 벽이 뚫려 있습니다. 지난밤 봤던 가재도구들도 모두 사라지고 없었는데요.
아, 피디님, 제가 또 폐식당에 갔는데, 어, 또 누군가가 산 흔적이 또 있더라고요.
아, 사람이 살던 흔적이 있다고요?
예, 누군지 모르겠어요.
성함이요?
이태호요.
그 주민등록번호 아세요 혹시?
사칠공.
사십칠 년생이시면 연세가 칠십이 넘으셨는데.
칠십, 호조선 칠십일 세고, 본 나이는 칠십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세 그렇게 많으셨는데 이렇게 밖에.
에이, 괜찮아요. 작년에도 서울산 갔다 와서 게 도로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한번 들어봐도 돼요?
어, 봐요, 또 봐요. 뭐가 많아요. <laughs> 봐요.
칠십 세 이태호 할아버지가 그동안 꽁꽁 감춰놨던 공간. 문 너머에 있는 그의 방엔 다양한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뭐 어떻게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 어, 시장하면 돈 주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면 산 거 아니시고? 자주 놀러 올게요, 저희요. <laughs> 오늘은 그냥 가고 자주 놀러 올게요.
에이, 놀라워서. 뭐해, 나가 또 하면서. 그죠? 내가 꿈자 땅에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해요, 그래.
추운 겨울, 할아버지의 생활이 걱정입니다. 거처를 마련해준다 했지만 거부한 상황.
안 추우세요?
아, 겨울이니까 지금 좋지요, 뭐. 괜찮아요.
아, 지낼만 하세요?
여기요? 아, 들어가요, 그래, 그래.
전기조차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생활한 할아버지.
아,
아이.
자신을 숨기기 위해 가벽도 만들었습니다.
어, 여기는 뻥 뚫렸네. 이쪽은? 앞쪽은 뻥 뚫렸네요.
무성한 수풀로 가려져 안 보였던 공간.
아버님 집 없이 사신 지가 몇 년이나 됐어요?
그러니까 삼십 년 훌쩍 넘은 거죠, 그러니까. 동해도 바닷가 쭉 가보고, 서해 바닷가 쭉 가보고. 아, 사람 돌아다니니까 뭐, 다 봤잖아요.
이렇게 좋아하시는 책도 종류가 따로 있어요?
이게 법정승이 같은 거, 이게. 무소 있잖아요, 이게, 여기. 그 무엇에서 쫓기거나 서둘지 않는 것, 그러면서 순간순간 자연의 삶을 음미하는 것, 진정한 여유를 갖는다는 것, 삼종은 얘기인데,
그는 스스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 삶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완전히 구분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 속하고 사람이 꾸미는 거하고 이제 완전히 구분된 거. 저는 몰랐는데 지금은 아주 달라 그러니까.
많은 걸 갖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일에 바쳐야 하는 삶을 떠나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산과 들을 떠돌며 자유롭게 살고 싶었다는 남자. 노숙은 방랑의 삶을 선택한 그에게 피할 수 없는 삶의 방식이었다는데요. 그렇게 삼십여 년을 가고 싶은 곳을 가며 살았다는 남자.
오늘 며칠이에요? 팔 일 거 맞지요?
오늘 팔 일 맞아요.
뭐 팔 일 맞지? 오늘 거하고. 보니까 육 일 것도 있고 오 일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 그거 좀 그거 내가 봤고.
이게 또 소유권이네요, 그러면 이제?
어?
이게 또 소...
그죠. 낮에 이제 심심하니까 보고, 세상도 돌아가는 게 궁금하고. 그, 안 보는 것보다 보는 게 나아요, 그치? 나지. 남았잖아요. 근데 보니까 남았지, 이거. 이게 하긴 해먹은 거야, 한 끼. 이거 통째로 들었으면 이게, 어, 세 끼, 네 끼 정도 해먹는다고. 그러니까, 이거 쓰다 버린 거니까 한 끼밖에 안 난다, 이게. 양이 작은 거지, 그러니까.
필요한 물건은 자급자족. 온 거리가 할아버지에겐 마트였습니다.
가죠, 가까이. 그냥 가.
그의 외출엔 이유가 있었던 건데요. 어두울 때 거리로 나와 날이 밝아지면 폐가로 다시 돌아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지요. 구해온 물건을 정리하는 할아버지.
돈, 돈 주산 거 아니에요, 이거다가. 가. 주성우죠, 그러니까.
나름 물건의 종류마다 구분이 돼 있는데요. 깔끔해 보이는 식재료, 이 모든 게 거리에서 구해온 거랍니다.
돈 써본 지가 그러니까 삼십 년 잡고서는 한 삼만 원 썼는데, 가면서 돈 써본 지가 오래됐다. 한, 한 이십 년 됐을 거예요. 돈 써본 지가.
이십 년 전까지 돈 하나도 안 썼어요?
안 썼어요. 그 뒤로는 안 썼어요.
아, 뭐요?
돈 써야지.
풍족한 세상에 돈 쓸 일이 없다는 할아버지. 갑자기 뭔가를 찾기 시작합니다.
뭐예요?
돈, 돈. 어,
돈 대신 그가 찾은 건 쌈장통?
돈이에요, 다.
보여주세요, 한 번만.
어.
자신이 돈이 없어 거리를 헤매며 구해다 먹는 게 아니랍니다.
아,
방 곳곳에서 발견된 봉지들. 할아버지가 숨겨놓은 돈이 빛을 보는 순간.
한번 쉬어봐야 얼마나 되나.
돈이 있음에도 왜 추운 겨울밤 거리를 떠도는 걸까요?
이 돈들이 근데 왜 안 쓰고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두셨어요?
다 주신 거예요, 이게. 아이고, 뭐, 음식이 있으니까요. 내 먹는 건 이제 주로 이제 음식이 어려니까, 이제. 옷도 돌아다니면 있잖아요. 그냥 하나님. 그래서 주소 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좋은 것도 갖고 싶고 뭐 그러진 않으셨어요?
아,
자발적 가난을 선택한 할아버지.
또, 여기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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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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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그는 돈보다는 마음의 풍요와 자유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아이고.
그거 만 원? 만 원, 만 원, <laughs> 천 원이다.
아니야, 천 원, 천 원.
<laughs> 천 원이다. 어, 육천 원이네.
어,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천 원.
삼십 년 동안 모은 돈이 오십만 원가량. 하지만 이 돈 또한 보관만 할 뿐입니다. 건강만 잘 챙긴다면 특별히 돈 쓸 일이 없다는 할아버지의 경제관념.
사람 보니까 마음 먹기 달렸대요, 그러니까, 그죠? 어. 마음 부자라는 거 있잖아요. 전혀 몰랐는데, 자꾸 살아보고 나이가 보니까 좀 느껴지대요, 그러니까. 내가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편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편하니까. 진짜. 그지?
아침 메뉴는 과일 샐러드. 이 재료도 엄선해서 싱싱한 것들로만 공수해온 거랍니다. 과일을 먹기 좋게 넣으면 끝. 따로 소스도 없습니다. 자연 그대로가 좋답니다.
채식이요, 그러니까. 고기보다 채식이 나아야 하는데. 뭐 보니까, 이제 건강면에서 낫고, 이게.
어.
아주 안 먹는 건 아니지만서도, 이제 먹긴 먹는데, 육식 종말이라고 해요. 이런 것도 괜찮고, 그냥.
사람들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는 그에게 신문과 책은 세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그날 오후 폐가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할아버지 외에는 누구도 발길하지 않았던 곳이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완전히 살림 차렸구만요.
아니에요.
그 밑에
할아버지의 공간 속으로 거침없이 들어온 남자, 그의 정체는?
아니 근데 아저씨가 여기 계신 걸 난 여기 언제부터 계셨습니까? 언제부터?
언제부터요?
예.
여기 온 지 한 구십 일 됐어요. 한 세 달, 세 달 됐어요.
아, 그렇게 오래됐는데 내가 몰랐단 말이에요.
집 주인 되십니까?
뭐 그렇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요 근처에 누가 이 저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이래서 또 누가 버렸나 하고 늘 와본다고요.
아, 그렇네요.
그런데 내가 여기 계신 걸 몰랐어요. 내가 요 앞에서 왔다 갔다 담배도 피우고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서 나는 안, 진짜 안 다녀요. 여기 와서. 그래, 신문 보고, 밤에 좀 돌아다니고요. 아, 그러면요. 어쨌든 미안합니다. 사전에 이제 얘기했는데.
가족들도 없으세요?
가족이 내 이제 난 결혼 안 하고, 직계 가족은 없고, 결혼 없고, 그냥 형제는 있죠.
형제는요?
남동생 있고, 누님 있고, 맞아요.
아니 근데 가족들이 여기 계신 거를 모르죠 전혀.
난 뭐 이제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형제들도 여기 와 있는 거 모르죠.
모르요, 그러니까.
하하 참.
아, 지금 갈 테니까 이거 이제 들어가세요.
혹시 할아버지는 이곳을 떠나야 하는 걸까요? 집주인은 형제도 있는 사람이 왜 폐가에서 사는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살기를 허락해준 남자.
아니, 근본적으로 착한 사람 같아서 일단 마음은 놓입니다. 깨끗하게 살고 계시고 그래서 뭐 지금 이 추운 겨울에 내보낼 수도 또 없잖아요.
오십 년째 방랑자의 삶을 살고 있는 남자. 그에게 추위는 아주 익숙합니다.
아침엔 이게, 이게 추우지 않는 이게 가려야 돼요, 이렇게 하면. 뭐, 아버지, 이만.
나름 야생의 생활에 비법도 생겼습니다.
가서 물 뜨고.
바람을 막아줘야 냄비의 온도가 빨리 올라간다는데요. 오늘 할아버지의 저녁 식단은 뜨끈한 채소찌개.
이렇게 물 있네.
한 숟가락으로도 몸이 따뜻해지는 순간입니다.
어휴, 뜨거워. 어, 어, 아, 뜨거워. 아유.
뜨거우세요?
음, 뜨거워요. 음. 어휴, 뜨거워. 자,
후식까지 꼼꼼하게 챙겨 먹는 할아버지의 품격.
그건 뭐예요? 드시는 거는?
디저트요.
예?
디저트.
갖출 건 다 갖춰서 드시네, 그래도.
그는 왜 방랑의 길을 택한 걸까요?
다 먹었네. 어, 뭐, 군대를 못 갔다 왔잖아요.
왜요?
그러니까. 안 갔으니까 못 갔다 온 거지, 뭐.
그럼 막 숨어서 사셨어요, 군대 안 간 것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내 돌아다닌 거죠. 그러니까. 어디 가서 살만하면 군대 못 갔다 온 놈이 뭐 사람들 뭐 그런 거지. 내가 참고 그래야 되는데 못 참죠. 어쨌든 못 잘 살아. 그렇지.
군대를 피해 도망간 것이 첫 시작이었습니다. 돌아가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왜 가족의 곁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걸까요?
다리 밑에서 그 움막 짓고 사는 사람인데 그 뭐 어디서 왔는지 그거는 잘 모르도 이 사람 좀 특별한 사람 같아요.
칠곡에서 삼 년 동안 살았답니다. 할아버지가 지냈던 곳은 다리 밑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외진 곳에 움막을 짓고 살았던 할아버지.
여기 있어요. 나무도 여기 있네. 여기. 옛날 여기 있어. 움막 치고 여기서 살았다고. 동네 가가지고 뭐, 뭐 양식도 좀 얻어오고 또 어디가 뭐 주워왔는지 모르지만 구해 와가지고 여기 밥 먹고 살고 그랬어요.
산에서 약초도 캐며 살았습니다. 그가 원하던 삶이었는데 왜 이곳을 떠나게 된 걸까요?
가족들하고 뭐 잘 돼가 갔다고 뭐 그렇게 뭐 소문 듣기지만도 뭐 그래 언제 갔는지 그거는 확실히 잘 몰라요.
아, 가족들이랑 같이.
예, 가족들이랑 같이 갔다고 뭐 소문이 듣기더라고.
폴폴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스님들이 하얀 가루 떡가루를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팔 년 전 가족들과 함께 떠났던 할아버지.
맞죠? 가수 맞죠? 아, 분위기 있는 거 아니고, 그지? 그지? 참 좋네, 참 좋아요. 어? 눈 오면 또 이제 토끼 사냥 같은 거 산에 올라가고, 푹푹 빠져갖고. 예.
그는 왜 방랑의 삶을 선택한 걸까요?
참 좋네. 아, 이거라, 이거라. 아, 야, 진짜 한방눈이야. 저, 저, 손 같은 눈이네. 아, 복심이 나다. 예.
떨어져 산 세월.
참 깨끗하네. 하얀. 요게 뭐, 요게 몸쪽 아니고, 어, 몸이요. 요, 요게 이제, 이거 머리고. <laughs> 어, 머리 아니요, 머리. 머리.
자신만의 생활 방식에 익숙해져 버린 할아버지.
야, 누가 잘 만들어놨네. <laughs> 내 솜씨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무서워요, 이거. <laughs>
자유를 꿈꾸며 그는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며칠 후 우리에게 할아버지의 누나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누나하고 통한 건 아니고 누나하고 같이 사시는 며느님.
아,
누나는 지금 거동이 불편하시대요. 몸이 많이 안 좋으시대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어르신 궁금해하시고 계속 찾아다니셨대요.
우리는 누나를 만나기 위해 논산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만날 수 없는 상황. 지인으로부터 누나의 상태를 전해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작년에 아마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으셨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 큰 수술 받으신 거예요?
예, 예.
어디가 안 좋으신가 모르시죠?
정확히는 모르나 폐 쪽으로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암 같은 건가요?
아마 어, 주위 아주머니가 얘기하시는데 많이 안 좋으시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할아버지는 누나의 상황에 대해 알고 있을까요? 그에게 누나의 소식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팔 년 전 누나와 함께 살다 스스로 거리로 나온 할아버지.
근데 누님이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지금 몸이 안 좋으시대요.
안 좋으시대?
예, 예.
연락이 다 됐어요.
어떻게 했어요?
예.
연락이 됐어요.
연락이 됐어.
연락이 됐다고요?
네.
예, 예, 예.
에.
논산에서.
그래서 어르신 궁금해하시고 한번 예, 예, 계속 찾아다니셨, 다니셨대요.
음.
생각은 없으세요?
아니, 많이 아프대요?
예, 좀 안 좋으시대요.
음.
혹시 만나볼 생각 없으세요?
누나에게 말 한마디 없이 집을 나온 것이 이내 마음에 걸립니다. 당연히 잘 사실 거라고 건강할 거라 믿으며 지냈던 시간.
아이고, 아, 참. 마음이 착잡하네요, 그러니까.
누나와의 만남을 고민하던 할아버지. 잠시 후 우리에게 가족에 대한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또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싸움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물론 사정이 있지만서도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음. 아버지가 장작개비를 들고 어머니를 두드려 패는데 말이에요. 그래, 아버지 집 나가시고, 그러니까, 예, 일종의 이제 뭐랄까, 이제 고생도 하고, 여섯 살 지게졌잖아요, 그러니까. 십이 이상 된 가서 이제 그 뭐야, 참, 그, 그 지게지고 눈까지 걸렸는데.
할아버지에게 가족에 대한 추억은 언제나 힘들었던 순간뿐이었습니다.
폭력적이었던 아버지는 결국 가족들의 곁을 떠났습니다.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열세 살의 가장이 돼야 했던 할아버지. 너무도 무겁고 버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 부담감에 병역기피라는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그 후 모든 걸 내려놓고 집을 나와 새로운 가정을 꾸렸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았는데요. 사람과 함께했던 순간은 항상 힘들었던 기억뿐.
나는 아직까지 이, 이, 이 집안하고 이제 인연이 없다고 그러니까. 아버지도 그렇고, 아버지 내 열세 살에 찾아갖고, 어머니도 그렇고, 뭐, 이 집안하고 이제 그냥 인연이 없다. 난 이렇게 하고 살았, 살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자신을 떠났습니다. 더 이상 그 누구와도 인연을 만들고 싶지 않다던 할아버지. 인적이 드문 곳에서 세상과 벽을 쌓고 그 안에 숨었습니다. 누나의 소식을 들은 후 고민에 빠졌는데요.
내 고향 남쪽 바다 가고파라 가고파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때 놀던 고향 땅은
가족이 그립고 고향이 그립지만 그는 가족을 다시 만난다는 게 두렵습니다.
오늘은 하는 거 보고파라 보고파. 처음엔 이제 아픈, 아파도 늘 거기만 있어. 그러니까 자주 돌아다니니까 자연이 눈에 보이대. 그러니까. 그지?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병도 고쳐주고. 음. 자연하고 좀 친해졌다 그럴까? 이제. 그런 있잖아요.
떠나기 전 남자는 꼭 하는 일이 있답니다. 자신의 흔적을 지우듯 폐가에서 생활했던 모든 물건을 정리한 후 버리고 가는 겁니다. 그날 저녁 가져온 가방 하나 들쳐매고 거리로 나선 할아버지.
아, 그 여기 좋죠. 그러니까. 어, 좋아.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며
근데 냄새 맡으니까 이게 향기가 많이 없, 냄새 약간 나는데, 나는데.
자유로움을 찾아 떠나는 방랑자.
사람 보니까 마음 먹기 달렸대요. 그러니까. 그지? 이게 마음 부자라는 거 있잖아요. 전에 몰랐는데 자꾸 살아보고 나이고 보니까 좀 느껴지대요. 그러니까.